자, 안녕하세요. 김 부장입니다. 오늘은 인천 서구 마전동에 나와 있는데요. 일단 여기 같은 경우는 검단 사거리역 도보 약 한 십 분 정도면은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거리고, 어, 바로 밑에 쪽에는 이제 재래시장은 아니지만 재래시장 느낌 나는 뭐 시장 같은 거를 보실 수 있고, 대형 마트 같은 경우도 도보로 약 한 오 분 거리에 총 세 개가 나와 있어요. 그리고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가 전부 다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거리에 나와 있고, 대중교통 버스 이용 많이 하신다고 하면은 강남이나 고속터미널, 뭐 합정 이런 데 한 번에 가실 수 있는 그런 위치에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교통편 또한 정말 좋게 잘 나와 있고, 집도 정말 크게 잘 나와 있어요. 여기는 금액도 이번에 또 인하를 해서, 제가 앞전에 한번 촬영을 한 적이 있는데 금액을 조금 더 인하를 해서 전액 담보대출 가능합니다. 실입주금 적으신 분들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상담 도와드릴 수 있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세요. 그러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앞, 뒤, 옆이 전부 다 다 뚫려 있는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그리고 자동 중문이 달려 있는 그런 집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자, 전실 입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실 같은 경우는 지금 신발장 밑으로는 띄움 시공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허리라인 선반 기준으로 위에 세 칸, 아래 네 칸, 신발장이 정말 넉넉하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부족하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허리라인 <laughs> 선반에는 이렇게 차키라든지 방향제, 뭐 향수 이런 거 충분히 보관 가능하고, 일괄 소등 스위치 <laughs> 나와 있습니다. 자, 여기가 자동 중문이다 보니까 이렇게 계속 문이 닫히는 현상이 나타나는데, 안에서는 이게 수동으로 열고 밖에서 들어올 때는 자동으로 들어와 보시겠어요? 네. 자동으로 <laughs> 이렇게 열리기 때문에, 네, 이 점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자, 거실부터 좀 보여드리면은, 거실 같은 경우는 일단 앞에 막힘이 없어요. 이게 지금 현재 앞쪽으로 해갖고 약 한 다섯 개에서 일곱 개 동으로 해갖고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올 예정으로 잡혀 있고요. 그거는 이제 뭐 추후에 또 한번 다시 만나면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거실 폭 같은 경우는 약 한 사 미터 정도 나오는, 넓게 나오는 거실 폭이고요. 티비는 아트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원목으로 해갖고 전부 다, 다 직접 목수가 짜갖고 이렇게 다 제작을 해 놓은 거라서 상당히 좀 메리트 있는 그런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티비 같은 경우는 벽걸이로 해갖고 선도 이 바로 뒤쪽으로 숨길 수 있게, 선 같은 거 나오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잖아요. 그럴 때 그렇게도 사용하실 수 있고, 반대편 같은 경우는 소파 놓는 아트월, 아트월 같은 경우는 세로 타일로 해갖고, 어, 크게 상판으로 해갖고 다 들어갔기 때문에 어, 좀 더 넓고, 넓고 긴 효과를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갖고 소파를 놓으신다고 하면은 뭐 육, 칠 인용까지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거실 사이즈. 그리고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. 실링팬도 안쪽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링팬으로 들어가 있는 이 부분, 거실 부분 같은 경우는 우물형 천장으로 해갖고 층고가 약 한 이천육백 정도, 약 한 십 센티미터 정도가 더 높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일반 빌라보다. 자, 뒤쪽으로는 이제 대면형 주방 나와 있고, 주방 같은 경우는 디귿자 형식으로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경우는 일반 의자 놓으시고 식사를 하시게 되면 오 인까지, 육 인, 오, 육 인까지도 충분히 식사가 가능하고요. 가스레인지 삼 구 들어가 있고, 여기는 싱크볼 대형 사이즈로 바로 뒤쪽으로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는 이제 전자레인지랑 밥솥 넣는 슬라이딩 공간 이렇게 나와 있고, 여기는 이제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. 화이트랑 우드톤을 해갖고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어, 수납도 넉넉하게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자, 안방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. 안방 같은 경우는 이제 티비 아트월 바로 뒤편 쪽으로 나와 있는데, 자, 여기는 안방 사이즈도 정말 크게 잘 나와 있거든요. 일단은 열두 자 정도 나오는 넉넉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, 창문도 정말 크게 잘 나와 있어 갖고 침대 같은 경우 가운데 하나 놓고 이쪽으로 붙박이장 하나 두신다고 하면은 나머지 공간에 뭐 파우더룸이나 아니면 뭐 안마 의자까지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고, 이 안쪽으로는 부부 욕실이 있는데 부부 욕실이 여기도 사이즈가 상당히 크게 잘 나와 있어요. 자, 들어오시면은 부부 욕실 같은 경우 이쪽에 유리 파티션 하나 치면은 살짝 물받이 역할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샤워하면서 건식과 습식 나눠서 사용할 수 있게 정말 크게 잘 나와, 깊게 잘 나와 있거든요. 해바라기 수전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고, 여기 젠다이 선반 밑으로 양변기랑 세면대, 거울 슬라이딩 서랍장도 정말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자, 맞은편으로는 이제 바로 두 번째 방 나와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식구가 만약에 좀 적은, 적게 사신다, 두 식구, 세 식구 사신다고 하면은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 전용이나 아니면 컴퓨터방, 서재방 이런 걸로 활용하시기에도 나쁘지 않고, 이 안쪽으로는 이제 베란다가 나와 있어 갖고 이 안쪽에 수전이랑 콘센트 다 나와 있어 갖고 세탁기랑 건조기 여기 타워형으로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막힘이 없이 다 뚫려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내가 살면서 사실상 막힐 일은 없어요, 이 집 같은 경우는. 그리고 넘어가서 반대편에는 마지막 세 번째 방 좀 보도록 할게요.
자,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좀 전에 보여드렸던 두 번째 방보다 사이즈가 좀 더 크게 잘 나와 있어 갖고 여덟 자, 여덟 자 정도 나오거든요. 그다음에 아이가 있다면은 아이 방으로 딱 제격인 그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여기도 베란다 공간이 나와 있어요. 이 안쪽으로는 이제 여기가 지금 분양 사무실로 쓰다 보니까 살짝 좀 지저분하긴 한데, 어, 보일러실 나와 있고, 이쪽으로 만약에 세탁기랑 워시타워를 두셔도 되고, 아니면은 여기 뭐 다른 팬트리 같은 거 하나 짜서 별도의 짐 같은 거 보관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마지막 공용 욕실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. 자, 공용 욕실 같은 경우는 일단 폭이 안방의 부부 욕실보다 더 폭이 더 넓어졌고, 그리고 젠다이 선반 밑으로 양변기, 세면대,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고 단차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건식, 습식을 확실히 나눠서 쓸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여기도 똑같이 해바라기 수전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샤워까지 할 수 있는 샤워 부스 공간, 폭은 약 한 일, 일 점 육 미터 정도 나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동식 욕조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합니다. 뭐 애완동물 있으시면은 강아지들 목욕시키는데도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자, 여기까지가 제가 오늘 마전동에 있는 신축 현장, 여기는 마지막 잔여 세대 몇 세대 안 남아 있고, 어, 금액도 인하를 했기 때문에 전액 담보 대출이 가능한 그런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뭐 이억대라고 해서 이억 구천구백 아니냐? 아닙니다. 네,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. 이억 구천구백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 내집장만티비 김부장이었고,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집, 더 유익한 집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